그러면 보통의 깨달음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 개념은 스티브 테일러라고 하는 한 심리학자가 제시한 개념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삶을 사시면서 깨달은 분을 만나보신 적이 있습니까? 혹은, 어, 이 강의를 듣고 계시는 분들, 분들 가운데, 어, 깨어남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 계십니까? 어, 스티브 테일러는 영적 깨어남의 공통적인 특징을 일곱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그 첫 번째, 그것을 소개시켜 드려보면 첫 번째는 자아의 정체성에서 벗어난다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는 자기 자신이 누구누구다라는 생각을 갖고 살아갑니다. 나는 남자다. 나는 여자다. 나는 박사 학위가 있다. 나는 교수이다. 나는 스님이다. 나는 출가인이다. 심지어 나는 수행을 수십 년 했다. 뭐 이런 식의 생각을 갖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깨어남을 경험하게 되면 이러한 생각에서 자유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면의 고요함을 경험하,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머릿속의 수다에서 해방된다는 이야기인데요. 보통 우리는 머릿속에 끊임없이 방송되고 있는 라디오를 하나씩 갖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깨어남을 경험하게 되면 그 라디오가 조용해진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족감을 경험합니다. 자족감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공, 지위, 소유, 야망 이런 것들에 대한 욕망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네 번째는 이타심과 자비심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자비로운 마음과 친절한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겨나고 나와 다른 존재를 다르지 않게 봅니다. 다섯 번째는 무의적인 삶을 살아간다는 것인데요. 삶을 애쓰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자신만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세상에 대한 강렬하고 온전한 이해가 생겨납니다. 그리고 삶을 살아가면서 자연스러운 알아차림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깊은 행복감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러한 보통의 깨달음을 강조한 이유는 이러한 특징들이, 어, 보통 간화선에서 이야기하는 엄청난 깨달음을 얻지 않아도 보통의 우리들에게 발견될 수 있는 자질이라고 봤기 때문입니다.
어, 특히 스티브 테일러는 우리는 심지어 자연스럽게 깨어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는 세 가지 방식의 깨어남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떠한 종교적인 배경이나 수행 없이도 자연스럽게 깨어나는 존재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에게 익숙한 전통적인 수행이나 종교적인 배경을 통해서 단계적으로 깨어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어떤 정신적인 충격이라든가 심리적인 어떤 각성 등을 통해서 갑자기 깨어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어, 뒤에서 말씀드릴 바이런 케이티라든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음, 에카르트 톨레 같은 경우가 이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관찰을 해보니까 이 세 가지 방식으로만 깨어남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세 가지 방식이 다양하게 조합되어서도 깨어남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떤 특정 수행을 수십 년을 한다고 해서 어, 꼭 깨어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수행을 짧게 한다고 해서 깨어나지 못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보통 간화선에서는 깨어남을 말할 때 화두의심의 단계적인 성숙만을 통해서 깨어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동중일여, 몽중일여, 오매일여 등이 이에, 이에 해당합니다. 어, 하지만 음, 우리는 다양한 방식으로 깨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깨어남의 특정, 경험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깨어남의 여러 가지 특징들이 개발되고 얼마나 지속되느냐가 더 중요한 음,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한국 간화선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좌선과 화두의심에 대하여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간화선의 주창자인 대종우 선사는 좌선만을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좌선 위주의 간화선은 간화선 수행법의 변천에 따른 결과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문제와 관련해서 오랫동안 연구를 했고 최근에 발표한 논문이 있는데 바로 화두가 의심되는가, 화두를 의심하는 자가 의심되는가 라는 것입니다. 혹시 이 문제에 관하여 어, 좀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논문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화두 의심에 대하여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방식으로 깨어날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야 깨어날 수 있습니다. 바로 삶과 죽음, 생과 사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것을 선적으로 표현하면 생종하처래 사양하처거입니다. 즉, 삶은 어디서 오는 것이고 죽게 되면 어디로 가는 것인가 라든가 나는 무엇인가, 이뭣고 등이 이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음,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짧은 간화선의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자세를 바르게 하고 어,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깨어 있겠습니다. 눈은 음, 떠도 좋고 감으셔도 좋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 상태를 경험하고 있습니까? 불안한가요? 졸린가요? 들떠 있나요? 걱정이 있습니까? 그러한 마음을 바꾸거나 회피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질문해 봅니다. 지금 이러한 마음 상태를 경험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지금 이러한 소리를 듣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 소리가 사라졌을 때 그것을 알아차리고 있는 당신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질문을 던지면 심리 상태가 전환됩니다. 크게 세 가지 관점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메타적인 알아차림이 증가합니다. 두 번째는 판단 분별의 중지가 생겨나고, 세 번째는 자타의 분리감이 극복됩니다.
질문의 강도가 깊어지면 깨어남의 강도 역시 깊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삶에서 생겨나는 경계를 회피하지 말고 질문을 통해서 마음을 돌리는 것이 삶 속에서 할 수 있는 간화선 수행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